안녕하십니까. 공시국어 임혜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자, 사미인곡 정철 작품 1588년 선조 21년 때 창작된 작품입니다. 가사는 장형시가예요. 운문이란 뜻이고요. 길어요. 이 몸 삼기실제 님을 좇아 삼기시니 한생 연분이며 하늘 모를 일이런가. 나 하나 젊어 있고 님 하나 날 괴시니 괴다 사랑하다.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데 놓여 없다. 평생에 원하요되 한데 내자 하였더니 한데 한 군데 같이 있자고 했는데 평생 우리 함께해 하고 약속했어. 늙어야 무슨 일로 외워두고 그리남고 늙어서 무슨 일로 이렇게 따로 떨어져서 서로 그리워하는가. 남자 약속은 믿지 말라니까. <laughs> 엊그제 님을 매셔. 여기서 님은 이제 임금님이라고 주로 해석이 돼 있죠. 왜냐하면 정철이 여자가 아니잖아. 정철은 당시의 사대부 양반이야. 이분이 여성화돼서 여자처럼 여자의 목소리로 이 시를 읊고 있거든요. 이 시를 노래를 하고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님은 이제 임금님이십니다. 광한전, 엊그제 님을 매셔 광한전에 올랐더니, 광한전 원래 직역을 하면 달 속에 있는 가상 궁전인데요. 임금님이 사시는 한양에 계시는 임금님 지내시는 궁전, 거기를 광한전이라고 높이 미화해서 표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더제 어찌하야 하계에 내려오니, 여기서 하계는 본인이 지금 있는 곳을 하계라고 표현한 겁니다. 올적에 빗은머리 얽히연지 3년이라. 연지분이 머리도 안 빗고 사신 거예요. 왜? 머리 빗고 예쁘게 하실 필요가 없으시니까. 님이 없어서. 연지분 있지만은 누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곱게 할고, 누구, 임금님, 님이 지금 옆에 없으니까 내가 이쁘게 할 이유도 없다 이거지. 머리도 안 빗고. 자, 마음에 맺힌 서름 첩첩이 쌓여 있어. 빠여 아니고 쌓여예요. 쌓여 이셔. 진난이 한숨이요 진한이 눈물이라. 한숨 짓고 눈물 짓고. 인생은 유한한데 시름도 그지 없다. 인생은 한이 있는데 시름은 끝이 없다 이거야. 무심한 세월은 물 흐르듯 하는구나. 세월이 막 지나가 어떻게? 염양, 더위와 추위가 때를 알아 가는 듯 고쳐 금세 다시 오니, 계속 더위와 추위가 반복해서 어느덧 세월이 많이 지나갔어요. 듣거니 보거니 느낄 일도 많기도 많구나. 동풍이 건듯 불어 적설 쌓인 눈을 헤쳐내니 봄이 온 거야. 창밖에 심근 매화 두세 가지 피었으라. 아, 꽃도 폈어요. 세월이 또 지나간 겁니다. 한 해가 또 갔어요.
가뜩이나 냉담한데 마음이 썰렁한데 암향은 무슨 일고 그윽한 향기는 무슨 일인가. 마음이 썰렁한데 꽃향기 맡아서 뭐해, 허할 뿐이지. 님도 없는데. 황혼에 다리조차 벼마태 비채니 벌써 이제 저녁녘이 된 거야. 어느 봄날 느끼는 듯 반기는 듯 님이신가 아니신가. 달이 내 베갯잇 그 베개맡에 이렇게 달빛이 비쳐 어른거려. 나무 그림자가 이렇게 흔들거렸겠지. 어? 님이 오셨나? 이렇게 오실 리가 없잖아. 그 정도로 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느끼는 듯 반기는 듯 님이신가 아니신가. 저 매화 꺾어내어 님 계신데 보내고 싶구나. 누구 대신? 나는 지금 못 가니까 나 대신 매화꽃이라도 보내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님이 너를 보고, 너는 매화야. 너를 보고 어떻다 여기실까? 너 그 님이 이 매화를 보고 아, 참 나를 생각하면서 그리워하실까? 꽃지고 새 잎이 나니 녹음이 깔렸는데 여름이 왔습니다. 이제 나위 적막하고 수막이 비어있다. 이거 다 인테리어 소품이에요. 그러니까 집을 예쁘게 꾸민 장치들입니다. 나위, 비단, 커튼, 그 다음에 수막 역시 커튼, 부용을 걷어놓고 역시 커튼, <laughs> 공작을 둘러더니 이건 병풍. 그러니까 님이 올 걸 대비해서 <laughs> 집을 예쁘게 꾸며놨어. 의미 없네. 님이 안 오셔 몇 년째. 허망할 뿐이야. 가뜩 시름한데, 시름이 많은데 날은 어찌 끼뒀던지, 날은 얼마나 길던지 시간이 안 가. 기다려도 기다려도 시간이 안 가. 원앙금 버려놓고, 그러니까 비단천을 쫙 펼쳐놓고 오색선 풀쳐내어 실을 이렇게 딱 풀어놨습니다. 뭐 하려고 이렇게 비단천을 펼쳐놓고 실을 풀어놨을까? 금자, 금으로 만든 자예요. 금자희 견화이셔. 금자로 견후다, 견우다. 여러분 저기 총 쏠 때 이렇게 이렇게 겨누잖아요. 자로 겨누다. 뭔가를 잰다란 뜻이야. 님의 옷을 지어내니 수품은 커니와 솜씨는 물론이거니와 누구 솜씨? 내 솜씨. 제도도 가잘시고 격식도 갖추었구나. 자기 자랑하는 겁니다. 산호수 지게 의해 산호수, 그러니까 산호 아시죠? 보석 중에 산호로 만든 그 지게 위에 백옥으로 만든 이렇게 요만한 함을, 박스, 상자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본인이 만든 옷을 이렇게 담아둔 겁니다. 그러니까 님을 위해서 비단천을 이렇게 펼쳐놓고 비단실을 풀어내서 금으로 된 자로 이렇게 재가지고 옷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거를 산호수로 만든 지게 위에 백옥으로 만든 함에다가 넣어갖고 이렇게 딱 받쳐놓은 거야. 네 몸에 드리려고. 그러니까 최대의 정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님에게 보내오려 님 계신데 바라보니 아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내 마음을 담은 이 선물을 님한테 보내야지 하면서 이렇게 한양을 쭉 바라봤더니 너무 멀어. <laughs> 산인가 구름인가 머우도 머울시고 천리만리 길을 뉘라서 찾아갈고 니거든 열어두고 날인가 반기실까. 만약에 내가 간다면 어 너구나 하면서 문을 딱 열어놓고 나를 반기실까? 아 이거 확신이 안 서네.
하룻밤 서리낌에 기러기 울어낼제 위루에 혼자 올라 수정념 거듭말이, 수정념 거듭말이 동쪽 산에 달이 나고 북극의 별을 베니. 어라, 죄송합니다. 여기 왜 색깔 제가 안 칠했을까요? <laughs> 님이신가 반기니 눈물이 절로 난다. 아이고, 너무 보고 싶은가 봐. 청강을 쥐어내어 봉황루에 붙이고 싶다. 여기 봉황루는 임금님이 계신 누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누각 위에 걸어놓고 팔황에 다 비채요. 팔황은 사방 팔방 할 때 그 팔방이에요. 팔방인데 그거를 팔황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청광을 지어내어 달과 별의 밝은 빛을 일으켜내서 그 다음에 봉황루에 붙이고 싶구나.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빛을 모아서 임금님께 딱 보내요. 그러면은 임금님께서 그걸 누각 위에 걸어놓고 그 사방팔방 다 비추게 하는 거야. 그래서 깊은 산골까지도 대낮같이 밝게 만드소서 임금님한테 이제 부탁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임금님의 그 은혜가 곳곳에 안 가는 곳 없이 다 모두 임금님의 은혜를 혜택을 입고 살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일 수 있습니다. 자, 건곤이 온 세상이 천지가 폐색하야 폐색 눈이 내려갖고 이제 추위 때문에 모든 색깔이 다 죽어 없어진 거예요. 흰색으로 다 덮었어요. 백설이 한 빛인제 백설이 온통 온 세상을 다 덮은 거야. 겨울이네 벌써. 사람은커녕 날새도 그쳐있다. 사람, 야, 새도 안 다니는데 사람이 오겠어? 자, 소상 남반도 소상강 남쪽도 추움이 이렇거든. 이쪽 비교적 임금님이 사시는 곳보다 남쪽에 사시나 봐요. 그런데 여기도 이렇게 추운데 임금님 계신 저 북쪽은 얼마나 추울까? 임금님 걱정이 막 되는 거야. 옥루고처야 님 계신 곳이야. 더욱 일러 무삼하리. 더욱 말해 뭐하리. 자, 양춘을 붙여내어 따뜻한 봄기운을 일으켜내어 님 계신데 쏘이고 싶구나. 모첨 초가집 처마에 비친 해를 옥루에 올리고저 대궐에 보내고 싶다. 아유, 네 걱정이나 하세요. <laughs> 자, 홍상을 님이 차고 붉은 치마를 여며 입고 취수를 반만 걷어 소매를 이렇게 반 딱 걷어서 그리고서는 치마를 이렇게 딱 돌려 여기서 또 꽂고 그 다음에 소매를 딱 걷어서 그래서 일모수죽에 해 저물 무렵에 긴 대나무에 햄가림도 하도할시야 헤아림도 많기도 많구나. 자, 다른 해 달아 빠진 해 따라서 없어진 해가 쉽게 지어서 긴 밤을 고쳐 앉아 청등 걸은 곁에 청등 그 청사초롱 아시죠? 청등 푸른 등을 걸어놓은 그 옆에 전공우 놓아두고 전공우 기타 이렇게 딱 놓고 그러니까 빨간 치마 딱 입고 소매를 딱 걷고 임금님 오실 때 딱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등을 누가 오실지도 모르니까 집 앞에 그 대문 앞에 푸른 등을 딱 걸어놓고 오시면 이제 기타를 두들기면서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전공후는 악기예요, 악기, 현악기 전공후 옆에다 딱 세워놓고 그러니까 그만큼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님이 너무 그리워서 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혹시 언제라도 님께서 나를 보러 오실지도 모르니까 항상 이렇게 만반태세를 갖추고 있으신 거지. 꿈에나 님을 보려 택 바뀌고 기다리니 비켜시니, 요렇게 앉아서 기다리는 겁니다. 이렇게 턱을 이렇게 딱 바뀌고 그러다가 이제 조는 거예요. 밤새도록 안 왔어 님은 결국은. 자, 앙금도 차도 차이시야. 원한 이불도 차기도 차구나. 비단 이불. 누가 있어야 체온으로 비단 이불을 따뜻하게 데필 거 아니야. 아무도 없는데 당연히 이불도 차갑죠. 이 밤은 언제 셀꼬. 겨울이라 밤이 길어요. 하루도 12때 한 달도 30날. 적은 덧 생각 마라 이 시름 잊자 하니. 마음에 맺혀이시어 골수에 깨쳐시니 편작이 여리오나 이 병을 어찌하리. 무슨 병, 어디가 아파? 폐병이야? 아니야. 님을 그리워하는 그 마음을 병이라고 했습니다. 상사병? 뭐 그 정도 되겠지. 어와 내 병이야 이 님의 탓이로다. 차라리 쉬어지어. 밥 쉬었다고 얘기하죠. 밥이 쉬었다, 맛이 났다, 죽었다. 범나비 되오리라. 꽃나무 가지마다 간대 족족 앉았다가 나 호랑나비가 돼서 그 꽃나무마다 이렇게 앉았다가 그러다가 그 꽃나무에 앉으면 꽃가루가 묻으니까 이게 향기가 좋을 거 아닙니까? 그 향기를 님의 옷에 올라 앉아서 향기를 싹 묻혀. 그러면 님께서 님이야 날인 줄 모르셔도 나는 님 쫓으려 하노라. 아, 속상해. 에이씨. 아, 사미인곡 내용이었습니다. 딱 한 번만 보시고요. 나머지는 제가 안 나오는 강의가 있어요. 빨리 읽는 강의고 이 글씨만 나와요. 이 글씨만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텍스트를 보면서 귀로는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꼼꼼하게 강독했던 내용이 머릿속에 떠오를 겁니다. 그 정도로만 가볍게 지나가십시오. 구문 외우지 마십시오. 시간 낭비. 여하튼 열심히 공부하시고 언제나 자신감 잃지 않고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하십시오. 어쨌든 힘내십시오. 화이팅!